지금 시간이 CCTV에서 2016년 4월 11일 18시 11분, 18시 11분. 자, 2016년 4월 11일 18시 12분입니다, 지금. 자, 18시 12분에 남굴사 남양주 수석동 제1번 라인 청암 18m 1번 라인에서 들려오는 이 소리는 바로 왕복 압축기 소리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애국시민들에게 여기서 평면도에 그려진 이 기계 이름이 바로 압축기입니다. 공기를 압축시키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공기를 압축시켜서 뭐 차감기나 뭐 드릴이나 또 물을 배수하는 기계에 공급하는 실질적인 땅굴을 굴착하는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기계가 압축기입니다. 왕복 압축기. 자, 지하 18m에서 소리가 발생이 되면 여기 레벨이 뜹니다. 떠. 소리가 발생이 되면 그 레벨이 뜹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이 소리가 왕복 압축기 소리입니다. 자, 북괴군이 지금 남양주 수석동 지하 18m, 우리가 이제 다우징 탐사를 하면 지표상에서 한 25m 전후 지점에 봉갱도가 있다고 우리가 판단이 되는데, 여기는 그 한강 지표상에서 약 70m 지상 위에 올라와 있는 땅굴 라인이기 때문에 천혜의 자연적 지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괴군이 땅굴 요새할 수 있는 자연적 천혜의 바로 요새입니다. 그래서 남양주 수석동 녹지 현장을 우리 남굴사가 이제 11개월 가까이 이러한 땅굴 관련된 기계 소리를, 녹취 소리를 우리가 유튜브에 공개를 해도 폐쇄하지 못하는 이유가 천혜의 자연적 이 환경, 이 지역에 엄청난 이러한 왕복 압축기는 큰 기계로 거의 고정시켜 놓는 그러한 큰 기계이기 때문에 얘들이 서울에 들어가기 위한 전략적 요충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남굴사 대표가 뭐 1년 가까이 이렇게 소리를 녹취를 해서 유튜브에 생중계를 해도 북괴군이 폐쇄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남양주 수석동이라는 자연적 지리적 환경이 천혜의 바로 요새입니다. 요새.
그래서 지금 그 남굴사가 예상하고 있는 그 봉경도는 약 지표상에서 25m고 봉경도에서 한강 지표상에서 약 70m 위에 올라온 지역이 바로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녹취 현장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시간이 2016년 4월 11일 18시 15분이 되어도 지금 북괴군이 왕복 압축기의 이 기계 소리를 우리 애국 시민들이 지금 듣고 있습니다. 자, 우리 남굴사 요원들은 제3라인을 작업 현장에서 지금 땀을 흘리고 있는 이 시간입니다. 여기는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녹취 현장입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조용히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구리 성서교회 본당에 우리 남굴사 종합상황실에서 들리는 북괴군의 왕복 압축기 소리. 자세히 여러분 귀를 기울여 보면 소리가 들립니다. 요 바로 밑에는 저희들이 이번에 제3라인 작업을 위해서 철골 구조 시추 녹취 공법을 저희들이 이번에 남굴사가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작전을 하는 철골 구조 시추 녹취 공법 현장입니다. 우리 여기 남굴사가 이제 제2 종합 상황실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자세히 보면요, 잠실 제2 롯데월드가 여러분 보입니다. 자, 여러분 화면상에 자세히 보면 저 끝에 여러분 우뚝 선 것이 바로 잠실 제2 롯데월드 123층입니다. 그 주변에 우뚝 서 있는 저것은 한국 경제 상징이라고 하는 바로 강남 잠실 주변의 모습입니다. 바로 북한의 땅굴이 바로 수도 서울을 장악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땅굴 기술을 구축하고 있는 북해군이 왜 휴전선 4km 이상 땅굴을 굴착할 수 없다는 이 논리를 우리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이 끝까지 국방부의 논리와 합참의 논리를 끝까지 믿으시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남침 땅굴 진실을 30년 가까이 이야기하고 있는 남굴사의 진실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십니까? 이제 자유 대한민국 주권을 원하신다면 남굴사의 진실에 귀를 기울여서 김정은의 마지막 비밀 무기인 남침 땅굴 전쟁에 5천만 국민들이 이제 앞장서서 봉사하는 일에 앞장서야 할 바로 역사가 지금 2016년 대한민국의 안보 현 주소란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 총괄 본부장님께서 이제 그 전기 배선을 마치고 이렇게 벽돌을 이렇게 몸소 날리는 모습을 여러분 보면 안타깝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자유주권 수호를 위한 바로 남굴사 요원들의 그 몸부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남굴사 대표가 좀 더 밑에 내려와서 그 잠실에 있는 제2 롯데월드 여러분 123층에 저 우뚝 서 있는 모습을 보십시오. 남양주 수석동 현장에서 저 큰 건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북해군의 땅굴이 수도 서울과 수도권을 이미 관통해서 대한민국 중요한 지역에 이미 들어가 있다는 사실에 이 남굴사의 진실이 결코 국민들을 미혹하고 속이는 그러한 말이 아닌 진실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남굴사 제3라인 철골 구조 시추 녹취 공법을 여러분 하고 있는 현장을 여러분 보시면 그 검은 차광망으로 저희들이 은밀하게 이렇게 가려놨습니다. 저 밑에 저희들이 예상하는 그 청암까지 시추하기 위해서 100mm 시추 작업을 하기 위한 바로 표토층을 걷어내고 풍암과 마삼까지 저희들이 걷어내서 청암은 저희들이 강력한 장비로 뚫어서 약 1m 전후까지 내려가기 위한 바로 철골 구조 시추 녹취 공법을 수개월 전부터 계획을 하고 이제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이 현장입니다. 바로 남굴사 제3라인 녹취 현장, 철골 구조 시추 녹취 현장입니다.
이제 안전한 작업을 위해서 저희들이 보도 변력을 갖고 안전 대책을 하기 위한 작업을 지금 하고, 지금 표토상에서 약 한 5m 밑에까지 내려있는 상황이라 안전한 작업이 무엇보다도 요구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위에서 안전한 작업을 먼저 서두르고 있습니다.
엄청난 일입니다.
자, 지표상에서 약 5m 정도까지 일단은 내려가 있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내일 도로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 요원들이 밑에 저 어려운 작업을 위해서 이제 그 박예수를 큰 이제 박예수를 메어서 이제 버럭을 처리하기 위한 도로의 작업을 오늘 마치고, 또 전기 작업 또 여러 가지 부분을 완벽하게 저희들이 지금 하고, 또 내일 이런 시간부터 저희들이 또한 작업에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찬찬히 보시면 이 철골에서부터 철골이 높지요. 철골에서부터 이제 밑에까지가 약 한 5m 전후까지 저희들이 지금 내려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작업에서는 언제 발생이 될지 모르는 안전사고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안전사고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지금 저희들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굴사 수석동 녹취 현장에도 이제 어둠이 임하는 저녁 시간입니다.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지친 모습으로 또 최선을 다해서 어둠이 또 이 현장에 임할 때까지 작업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현장에서도 이제 5월 25일부터 실질적으로 작업을 했지만 어떤 그 지리조사부터는 작년 4월 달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1년이 이제 맞이하는 남굴사 수석동 녹취 현장입니다. 우리 그 총괄본부장님은 또 몸으로 옮기고 또 남굴사 대표는 작은 수레로 이렇게 벽돌을 지금 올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요즘 해가 많이 길어졌습니다. 현장이 이제 7시가 가까이 오는데 여러분, 우리 남굴사 여기에 또 우리가 검은 수성 페인트로 깔끔하게 칠해진 모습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일이 상당히 세부적인 일이 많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완벽한 철골 구조 시추 녹취 공법을 위해서 입구에 보도 블록으로 또 완벽한 작업을 좀 저희들이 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일의 마지막으로 또 헌신하고 있는 우리 이창호 목사님. 목사님 힘들지 않습니까?
뭐 힘은 들지만 해야 되니까.
하나의 어떤 목회자로서 하나의 사명이겠죠. 그 사명의 힘으로 이렇게 버티고 있는 우리 이창호 목사님 모습이 든든합니다. 이 부분은 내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들이 가동을 할 것입니다. 우리 양주에서는 우리가 그 포크레인 윈치로 사용을 했으면 여기서는 이렇게 도르래로 이렇게 해서 수동으로 저희들이 이제 여기 박예수를 걸어서 여기에 이제 마삼부터 시작해서 이제 강력한 청암을 깨뜨리는 그 모든 부분이 이제 박예수에 담아서 이제 올릴 그런 부분이고, 제가 한번 또 현장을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서 오늘은 뭐 크게 깊이는 못했지만 지금 이제 위에 지표상에서 최소한 5m 전후까지 내려봤고, 제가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상당히 그 암이 강합니다. 강하다는 것은 내가 보니까 일단은 그 풍암을 지나서 그 마사암까지는 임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최소한 1m 정사각형으로 1m 이상을 걷어내 가지고 청암까지 일단은 늘어가는 작업을 해서 100mm, 그러니까 100mm 10cm 강력한 시추 캐싱을 청암까지 우리가 박아서 넣는 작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난도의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우리가 몇 개월 전부터 남굴사 이제 마지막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기 위한 마지막 작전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한 달 전부터 이제 우리가 실행을 옮기고 있는 과정입니다. 끝까지 남굴사 진실에 귀 기울여 주시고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 주권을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이 좀 늦었지만 안보 불감증에서 벗어나서 자유 대한민국 주권을 지키는데 끝까지 화이팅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남굴사 대표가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녹취 현장에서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 화이팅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